의사를 비롯해 다양한 의료계 전문가들 1023명도 정부의 코로나19 방역패스 제도에 반발하며 집단소송을 재개했습니다. 조두형 영남대 의대 교수 등 1023명은 최근 보건복지부 장관, 질병관리청장, 서울특별시장을 상대로 서울행정법원의 방역패스 행정처분의 취소를 요구하는 소송과 집행정지를 재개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코로나 진실규명 의사회도 본격적으로 활동에 나섰는데요. 12월 13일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6종의 백신 속 이상물질의 실체를 국민에게 알렸다며 오늘도 기자회견을 통해 백신 속 이상물질들의 실체를 국민께 알리고 코로나 치료법과 백신 독성을 제거하는 방법들을 알리고자 한다 고 말했습니다. 기자회견에는 이영미 산부인과 의사, 문성중 이비인후과 의사, 정기엽 내과 의사, 오순영 가정의학과 의사, 주신영 진단검사의학과 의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잠시 기자회견 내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회원에게 윤리위 제소하겠다. 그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거든요. 예를 들면 좀 더 공신력 있는 전문가 기관이라면 자기 회원이 그런 이의를 발표했을 때 그렇다면 우리가 검증을 해야지, 국민의 생명을 위하여 이렇게 나오리라, 최소한의 예의를 갖춰주시리라 생각했는데 바로 뭐 가타부타 뭐 논리적인 이런 거 없이 바로 그 회원을 윤리위 제소하겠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아, 이거 좀 뭔가 잘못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다른 의료인분들도 많은 목소리 내주세요. 백신 백신하던 천은미도 미접종자입니다. 정은경부터 잡아다가 족쳐야 함. 매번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있음. 이제 제대로인 의인들이 나오는구나. 미친 정부의 개방역이란 미명 아래 증명도 안 된 백신으로 젊은 피와 늙은 피로 편가르기를 만든다. 게다가 30세 미만 사망률 제로인 젊은 피에 백신을 강요한다. 무엇 때문에 누구를 위한 백신 패스인가? 소신과 양심을 지닌 행동하는 지성 적극 지지합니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도 침묵하지 말고 행동하는 양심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국민의 기본권과 생명권을 짓밟는 정권은 더 이상 국민의 정부가 아니고 파쇼고 독재고 국민 탄압이고 공산주의입니다. 국민 여러분, 일어납시다.
이에 앞서 서울대학교 기생충학 박사 서민 교수는 코로나 진실규명 의사회 이영미 의사의 주장에 정면으로 반박했었습니다. 서 교수는 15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정체불명의 의사 호소인이 백신을 배양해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기생충 비슷한 물질을 발견했단다 라며 백신은 매우 엄격한 무균 상태에서 제조되고 백신 제조 과정에서 미생물이 섞여 들어갔다 해도 살아있을 확률은 희박하다 라고 했었는데요. 서 교수는 특히 기생충은 영하의 온도에서 금방 죽으며 배양 조건이 매우 까다롭다. 대충 배양해서 기생충이 자라는 건 불가능하다 라며 그런데도 백신 배양액에서 뭔가가 자랐다면 그건 그 의사호소인이 배양을 더럽게 한 탓에 미생물이 섞여 들어갔다고 봐야 한다 라고 의사호소인이라는 용어를 쓰며 평가절하 하였습니다.
그 의사분은 기생충이라고 하시지 않았고 기생충같이 생긴 괴생명체라고 하셨습니다. 기생충학자나 의사들에게 이게 뭔지 같이 밝혀내자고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네가 기생충 전문가면 가서 같이 확인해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해보면 될 것 아니냐? 미확인 괴생물체라고 했지 뭐라고 단정한 것도 아니고. 의사호소인 이런 말로 목숨 걸고 진실을 밝히려는 분들을 매도하는 너는 정권에 부역하는 전문가 호소인이냐? 네가 진정한 전문가라면 같이 나서서 무엇인지 파악을 해봐야지 입으로만 기생충 전문가라고 하는 기생충 전문가 호소인아. 성분을 밝히면 모든 오해가 사라지는데 75년 후에 밝힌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 자체가 의심스러운 겁니다. 음모론이고 뭐고 다 파리 없고 백신 성분을 공개하라.
한편 오는 3일부터 방역패스의 유효기간이 생기며 방역패스의 유효기간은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 후 14일이 지난 날부터 6개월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방역패스 찬성하시나요?